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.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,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. Some
거든요? 그나마 심시티랑 컨트롤, 아니, sunken을 잘 박아서 그렇지. 내가 초반에 링은 안 봤는데, 보나 마나 뭐, 두드려 맞았겠지. 존양이 비전으로 보고 싶은데. 자, 저글링이 나왔죠, 지금. 네. 자, 한 마리 정찰. 여기서 일단 영 킬 일 데스 하나 뒤졌어요. 어. 여기서 probe 한 마리 못 잡아서 낑낑대고 있다가, 삼질럿에 대가리 한 세 대 쳐맞고, 하나 죽고, 자, 세 개 죽고, 여기서도 견제하려다가 안 되겠다 싶으니까 빼다가, 막으러 오는 길에 또 죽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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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고. <laughs> 여기서 이제, 수비한 거를 가장한, 그냥 사람만 있는 거야, 일단 여기서. 죽고, 죽고, 또 죽고. <laughs> 아유, 병신 같은 새끼, 아유. 죽고, 죽고, 또 죽고, 또 죽어, 또 죽어. 다 죽어, 그냥. 이런 질럿이 씨발 나한테 존나 오지. 야, 뭐 좀 해라, 링, 씨발. 야, 링 뭐 했냐, 대체? 어떻게 이겼냐, 근데 이거? 종족이 좋아서 그런가? 야, 저글링 오지긴 했다, 존양아.